수사가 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계속 위험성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이 목포 이 세발낙지 꼴뚜기파 이 새끼가, 이 깡패 새끼가 있는데요. 이 새끼의 친형은 수년 전에 인천지방검찰청 부장검사였어요. 지금은 아마도 직급이 더 올라갔을 겁니다. 자기네 검찰 출신의 대통령이 나왔을 때 이 검찰 공화국 세상이 됐죠. 그러니까 겁도 없이 우리 마약 청정 국가에서 마약을 엄청나게 들여왔죠. 인천공항이 뚫렸죠. 세관 직원들이 눈을 감았죠. 다들 카르텔을 형성해서 인천 마약 게이트가 발생이 된 거예요. 근데 이 목포 꼴뚜기파, 이 목포 세발낙지 이 새끼가 인천에 꼴뚜기 망둥이 꼴 땡파를 회유를 하면서 인천에서 수산물 연합파를 결성을 했습니다. 이놈은 인천에 신땡동이라는 동에서 룸사롱을 오래 했고요. 9년 전부터 작업을 준비해왔습니다. 그때부터 로비를 하고 그때부터 계획을 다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세금 다 탈세하고요. 세금 낸 거 없습니다. 그렇게 해서 부를 창출을 해서 지금은 인천의 연땡구라는 데에서 쓰리노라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쓰리노라는 직종을. 노브라, 노팬티, 노스타킹. 술 먹으러 왔는데 그런 거 왜 입고 있냐. 거기서 지금 인천 나, 사, 땡 병원, 힘, 땡 병원, 송, 땡, 유원지 이쪽 일대에서 마약이 지금 엄청나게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. 저는 인천의 국, 땡땡, 짐, 국, 땡땡, 암 의원들하고 인천지방검찰청은 당연히 연루가 돼 있고요. 경찰, 조폭 똘마니들까지 다 연루가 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인천 마약 카르텔을 형성을 하고 있는 겁니다.